모든 물건, 모든 제도, 모든 지식, 이론 전부 생각의 결과입니다. 이쑤시개도 생각이 만든 겁니다. 우주선도 생각이 만든 겁니다. 자전거도 생각이 만든 겁니다. 민주주의도 생각이 만들었습니다. 공화제도 생각이 만들었습니다. 이 세계에 존재하는 문명은 인간이 만든 건데 인간이 무엇을 가지고 만들었느냐? 인간이 생각을 가지고 만듭니다. 생각하지 않은 인간은 물건을 만들 수 없습니다. 생각하는 인간만 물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만들기 시작한 것이 없다. 이 말은 우리는 아직까지 생각한 적이 없다. 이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아직 지식과 이론을 생산하지 못하고 있다. 그 말은 아직 우리가 본격적으로 생각을 시작하지 않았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사, 우리 삶을 지배하고 있는 제도들, 우리가 만든 것이 없다. 그 말은 뭐냐? 우리가 아직 생각한 것이 없다. 선도국가가 되고 싶고, 전략국가가 되고 싶고, 인류국가가 되고 싶고, 선진국이 되고 싶고, 자유로운 삶을 원하고, 독립적인 삶을 원하고, 주체의 존재성을 향유하고 싶고, 창의적인 활동을 하고 싶으면 제일 근본적으로 해야 될 일이 뭐냐? 바로 생각입니다. 생각을 하지 않으면 인간은 건너갈 수 없다. 인간은 멈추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건너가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입니다. 창의성, 여기 있던 내가 저기로 건너간 결과입니다. 자유, 여기 있던 내가 저기로 건너가는 일입니다. 독립적 주체, 여기서 저기로 건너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멈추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건너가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다. 멈추면 그것 이상이 없고 건너가야 항상 그것 이상이 있다. 문화적 활동이라는 것은 건너가는 활동이라는 뜻입니다. 건너가기 위해서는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생각이라는 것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은 좀 더 미묘해집니다. 알기가 쉽지 않아요. 내일부터 뭐 우리 생각이나 좀 해보자. 그렇게 해서 생각되는 일이 아니에요. 자, 앞에서 한 말을 다시 한번 한다면은 이 세계에 존재하는 문명은 인간의 생각의 결과입니다. 문명은 인간의 생각이 만든 겁니다. 문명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은 주도적으로 생각했다는 뜻이고, 문명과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말은 생각을 주도적으로 하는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다. 이런 뜻이에요. 자, 모든 물건은 생각의 결과입니다. 이걸 다시 한번 다른 방식으로 얘기해 보죠. 물건이 됐던, 제도가 됐던, 지식이 됐던, 문명적으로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불편함을 해결한 결과입니다. 문제를 해결한 결과예요. 이 세계에 불편함을 해결한 결과로 등장하지 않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 세계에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아닌 걸로 등장한 것 단 하나도 없습니다. 보이는 것, 안 보이는 것 모두 포함해서 이 세계에 문명적으로 등장하는 것은 다 불편함을 해결한 결과고 문제를 발견한 결과예요. 생각한다 하는 말은 불편함을 발견한다, 문제를 발견한다 하는 뜻입니다. 불편함과 문제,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생각해야 건너간다 하는 말이 조금 더 구체화됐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불편함을 느껴야 건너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또 다른 말로 하면은 문제를 발견해야 건너갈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야 건너갈 수 있다 하는 말보다 불편함을 느낄 수 있어야 건너간다. 문제를 발견해야 건너간다는 말은 조금 더 구체적입니다. 그러면은 불편함을 발견하고 문제를 발견하려면은 또 인간이 어떤 상태에 있어야 불편함이 더 잘 발견되는가? 어떤 상태에 있어야 문제를 더 발견하는가 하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저는 그 우리 대한민국에 육이오 전쟁 이후에 일어난 일 가운데 가장 큰 일이 뭐냐? 가장 큰 일이 그것이 저는 최근 들어 일고 있는 인문학의 유행이라고 생각해요. 그 인문학이 유행하는 이유는 인문학에 들어있는 컨텐츠, 그 내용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인문학적 높이의 시선이 필요해서 그럽니다. 인문학적 높이의 시선. 이 인문학적 높이의 시선이 왜 필요하냐? 거기서 바로 인간의 동선이 이해되고 인간이 그리는 무늬가 이해되기 때문에 그래요. 왜 인간의 동선이 이해되고 인간이 어떤 무늬를 그리며 이동하는가 하는 것을 이해해야 하는가? 그 뭐예요? 인간이 어떤 동선으로 이동해야 되는가를 알아야 인간이 어디로 갈 것인가를 알고 어디로 갈 것인가를 알아야 거기에 맞춰서 선제적으로 반응할 수 있어요. 이 선제적으로 반응하는 이 일을 창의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창의적이라고 하는 말은 그냥 있는 활동 능력이 아니라 문화적 활동을 하는 자, 생각이 있는 자, 불편함을 느끼는 자, 문제를 발견하는 자가 하는 수준의 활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이 만들어 생각해서 만든 결과를 수용하는 삶에서 우리가 생각해서 무엇인가를 먼저 만드는 삶으로 바뀌어야 된다면은 인간은 창의적인 높이로 올라서야만 돼요. 그 창의적인 높이로 올라서려면 인간이 어떤 동선으로 움직이는지, 어떤 무늬를 그리면서 이동하는지 이걸 알아야만 돼요.
이걸 알게 해주는 학문이 사학이고 문학이고 철학이고 혹은 예술이고 수학이고 과학이고 하는 학문들이에요. 그러니까 인문학이 유행했다 하는 말은 인문적인 높이의 시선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다. 인문적인 높이의 시선이 필요하다는 걸 알았다. 인문적인 높이의 시선이 필요한 것을 아, 안 그룹이 이 인문학의 유행을 촉발시켰어요. 그러면 인문학의 유행을 촉발시킨 그룹이 어디예요? 인문학자들이에요? 아닙니다. 대학이에요? 아닙니다. 대학에서는 아직도 인문학이 그렇게 뜨겁지 않습니다. 뭐 국가예요? 아닙니다. 관료들이 아닙니다. 정치인들이 아닙니다. 누가 이걸 했어요? 인문학의 부흥을 일으킨 집단은 기업입니다. 그러면은 기업은 왜 이 기업가들은 왜 인문학을 선택해서 인문학을 유행시킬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자, 우리나라는 다른 사람이 해서 만든, 다른 사람이 생각한 결과로 만든 것을 수용하는 삶으로는 가장 높은 단계에 도달했어요. 중진국 상위 레벨입니다. 이제 우리한테 불편한 점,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는 뭐냐? 그거는 뭐예요? 이 중진국 상위 레벨에 멈춰 있을 것이냐 아니면은 도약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국가 레벨에서 인식해야 될 불편함, 문제라는 건 뭐냐? 중진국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하느냐 하지 못하느냐? 추격국가에서 선도국가로 도약할 수 있느냐 없느냐? 종속국가에서 창의국가로 도약할 수 있느냐 없느냐? 생각의 결과를 수용하는 국가에서 생각을 하는 국가로 도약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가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제일 불편한 문제고 제일 큰 문제예요. 그러면은 누군가 이 문제를 발견하고 불편함을 발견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 문제와 불편함을 발견한 사람들은 누구냐? 그건 바로 기업인들이었어요. 기업인들은 그러면 왜 이걸 발, 에, 발견했을까요? 왜 이 불편함을 느꼈을까요?
기업인들은 우리나라에 있는 거의 모든 직업 가운데 유일하게 한 번 한 의사결정으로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는 직업이에요. 한 번의 한 의사결정이 그 사람의 승패, 생사를 결정합니다. 한 번의 의사결정으로 승패, 생사가 결정되는 직업은 기업밖에 없어요. 상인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인들은 항상 생사의 경계에 서 있어요. 생과 사의 경계에 서 있기 때문에 항상 불안합니다. 항상 불안하기 때문에 항상 예민해요. 항상 예민하기 때문에 질서 있는 논리적 추론이 아니라도 지금 나한테 무엇이 가장 불편한가, 무엇이 가장 문제인가, 무엇이 가장 필요한가 하는 것을 직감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덕목이 나옵니다. 불안, 예민함. 불안, 예민함. 앞에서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것은 힘이 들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은 힘이 안 든다. 편안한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힘이 든 생각을 하려고 하지 않는다. 편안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힘이 들지 않는, 생각하지 않는 쪽을 선택한다. 편안함만을 추구하고 불안을 감당하지 못하면 불편함을 느끼거나 문제를 발견하는 예민함을 가질 수 없어요. 우리는, 우리는 생각을 하는 것이 아직 훈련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하지 않고 쾌락을 즐기는데 익숙합니다. 정치적으로 진영에 갇히는 일. 진영에 갇히는 일은 뭐예요? 생각하는 수고를 하지 않겠다. 그 진영이 시키는 대로, 원하는 대로 하겠다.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예술과 예능의 차이가 뭐예요? 예술은 생각해야, 신경을 집중해야, 의식을 집중해야 쾌락을 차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능은 생각을 하면 쾌락이 느껴지지 않아. 느껴지지 않아. 그러니까 예술은 쾌락을 발견해내기가, 찾아내기가 쉽지 않고, 예능은 생각을 하지 않고도 쾌락이 발견돼요.
예능에만 빠져 있고 예술을 즐기는 지적인 노력을 하지 않으면 생각하기 싫어집니다. 생각을 하려면 거기에 맞는 수고가 들어가야 된다. 이 수고가 들어갈 때는 편안함만을 추구하는 사람한테는 이 수고가 시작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불안과 이 예민함은 어떤 사람들한테 있는가? 책임감, 사명감, 이것이 있는 사람들한테 이 불안과 예민함은 유지됩니다. 여러분 어떤 사명을 가져보십시오. 여러분은 불안 속에 쌓이게 됩니다. 요동치는 마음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예민해집니다. 사명감이란 건 무엇이에요? 나는 어떻게 살다 가고 싶은가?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하는 인간이 가져야 될 존재적 질문이 있어야 돼요. 자기한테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가 분명하지 않고, 자기가 무엇을 원하는지가 분명하지 않고, 자기가 죽고 죽을 때까지, 죽기 전까지 반드시 완수해야 되는 사명이 분명하지 않고 하는 이런 사람들한테는 지적인 불안이 찾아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안락함과 편안함만을 추구하게 됩니다. 결국, 결국 생각을 해서 건너가는 일은 자기가 누구인지 죽기 전에 반드시 해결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지, 어떤 사람으로 살다 가고 싶은지, 이것이 분명한 사람의 몫이다. 더 자유롭고 더 주체적이고 더 정립, 독립적이고 더 창의적인 삶을 살고 싶은 사람들은 반드시 자기가 자기한테 매우 분명해야 돼요. 감사합니다.